네, 개념원리 공통수학 1의 534번 문제입니다. 자, 6개의 정사각형에 1부터 6까지의 숫자가 적혀 있고요. 색깔을 4개를 줬어요. 색깔을 4개를 주면서 1번과 6번에는 같은 색을 칠한다. 대신에 이웃한 변에는 다른 색을 칠해야 된다라는 조건이 있습니다. 자, 지금 애들이 보통 선생님 3번과 5번은 꼭지점이 공유되는데 이웃한 변인가요? 이렇게 물어보는데요. 이런 건 이웃하지 않고 이렇게 변을 공유하는 애들을 이웃하는 변이라고 하는, 이웃한 사각형이라고 하는 겁니다. 즉 3번과 6번이 이웃한 사각형이에요. 2번과 3번이 이웃한 사각형이고요. 4번, 5번, 1번, 4번, 2번, 5번 뭐 이런 형태로 이웃한 애들을 찾을 수가 있거든요. 일단 1번과 6번에 같은 색을 칠해야 된다고 했으니까 색깔 4가지 중에서 1과 6에 칠해져야 하는 색깔을 골라주겠습니다. 자, 색깔이 3개가 남았죠. 그 색깔 3개 남은 걸 가지고 어떻게 칠할 거냐면 일단 영역 칠해야 되는 부분이 4개가 있는데 이미 색깔을 하나를 사용했으니까 뭔가 2, 3, 4, 5 중에서 같은 색을 칠하는 애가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첫 번째로 2번과 4번을 같은 색으로 칠해 볼게요. 2번과 4번을 같은 색으로 칠하면 2번, 4번 또는 2번, 4번이 아니라 3번, 4번을 같은 색으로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3번, 5번을 같은 색으로 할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러면 1번, 6번 일단 칠한 색깔 정했고요. 2번, 4번을 똑같은 색깔로 한다? 색깔이 4개 중에서 하나는 사용을 했고 3개가 남았으니까 여기에 칠할 수 있는 경우의 수 3개가 됩니다. 그럼 하나 썼고요. 2개 썼고요. 2개 남은 걸로 3번, 5번을 칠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그런데 2, 4에 이렇게 칠할 수도 있고 3, 4에 이렇게 칠할 수도 있고 3, 5에 이렇게 칠할 수도 있으니까 케이스 전체가 3개가 나오겠습니다. 따라서 4 곱하기 6 곱하기 3으로 전체 72가지가 만들어지겠죠. 자, 이게 일단 첫 번째였어요. 1. 그런데 두 번째는 색깔 지금 나 몇 개 사용했냐면 하나, 둘, 셋, 네 개 사용했거든. 이번엔 색깔을 3개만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1번과 6번에 칠할 수 있는 색깔 일단 4개 중에 하나를 고르면 돼요. 근데 나는 색깔 3개만 사용한다고 했으니까 1번과 6번을 칠했으면 이제 내가 사용할 수 있는 색깔은 2개밖에 안 남았거든. 그럼 그 2개의 색깔을 여기 하나 같은 색으로, 여기 하나 같은 색으로 이런 방법밖에 없겠죠. 그럼 어쨌든 색깔이 4개가 있었던 건데 그 중에 하나는 1번과 6번에 칠했고요.
2번, 4번에 칠하는 색깔을 이 중에서 고르는 거고요. 골랐어, 하나. 다시 3번과 5번에 칠하는 색깔을 이 중에서 고르는 거니까 전체 방법의 수는 24가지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색깔을 4개를 사용하느냐, 색깔을 3개를 사용하느냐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눠서 계산을 해봤고요. 전체 방법의 수는 96가지가 되겠습니다.